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귀한 집에 왔어요. 이름부터 귀한족발. 짜잔. 여기가 족발, 보쌈, 그리고 불족발까지 있고, 이거 포장하면 3,000원 할인인데요. 안에서 먹으면 또 주류, 음료수 한 병 또 공짜로 준다 그래서 괜찮아요. <laughs> 메뉴 나오기 전부터 안주가 필요해서 매콤 육수가 셀프로 있길래 퍼오고 있습니다. 뭐야? 오, 진짜예요. 매콤해요. 그 뭐라지, 콩나물국에다가 대파랑, 대파? 고추?
그다음에 청양고추 뭐 이런 거 넣은 것 같아.
아니 그 빨간 고춧가루 팍팍 푼 느낌인데 깔끔한데 괜찮네. 오, 아까 주문한 거 3개. 족발, 보쌈, 불족발 세 가지랑 여기 무채, 부추, 그리고 또 약간 굵은 무채, 상추, 그리고 채소류들까지 잘 나왔고, 당연히 있어야 될 거 쌈장, 마늘, 새우젓까지 있어요. 그 냄새가 너무 맛있어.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족발. 진짜 야들야들해요. 역시 근데 와서 먹어야 맛있어. 느끼하지 않고 요게 정말 막 부드러워서 막 지방 뭐라 그래? 껍데기? 껍데기랑 고기랑 막 발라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엄청 부드럽고 잡내가 안 나. 그리고 족발 요새 간 많이 하는 데가 많은데 막 한방 이런 냄새 많은데 이거는 그런 뭐 인공적인 냄새가 안 나고 그냥 딱 족발 깔끔하고 너무 부드러운 맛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보쌈도 먹어봤는데 막 두꺼워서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얇고 하나씩 먹기 좋은 스타일. 그리고 굉장히 이 비계가 적고 살코기 부분이 많아서 저는 살코기 파인데 적당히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거 그리고 이 김치 너무 잘 어울려 보쌈이랑. 아이고 배달 왔나 봐 또. 아우 불족발 막 자극적이고 막 입 아픈 그런 게 아니고 적당히 불맛 엄청 나고 젤리 같아. 엄청 부드러워 쫄깃쫄깃해. 아니 근데 세 가지 모두 너무 맛있어 진짜. 저희 이제 집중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시작이 설레이는 세 가지. 오늘도 달리겠습니다. 우후. 역시 쌈이죠. 짜자자자자자잔. 이것저것 야무지게 싸서 한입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저 주실 거예요?
아니야.
아니 진짜 드세요 그러면. 네. 막걸리랑 족발 어울려?
맛있어.
맛있어?